안녕하세요. 이히찬님 리퀘스트로 이제 제우스 머큐리 강리의 목속 팟으로 한번 가볼게요. 플랜 이제 아직 이제 시작이 안 된, 이제 곧 있으면 금요일이면 시작 끝날 것 같은 오시리스를 데리고 한번 가보겠습니다. 참고로 이제 예를 놓은 거는 잘 쓸 데가 있어가지고 갖고 온 거거든요. 의외로 이 반감이 잘 먹힙니다. 아이고, 마음대로 못 맞췄네요. 세네요, 오시리스. 실제로 이제 강리 같은 거에선 거의 처음으로 들고 가는 건데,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습니다. 아직 이제 좀 써봐야겠지만. 근데 한 가지 이제 이게 힘든 거면은 6홈 이상을 내야 되기 때문에 목행강을 넣은 댐디를 조금 빡셀 것 같긴 해요. 그 점만 조심하면은 상관없지 않을까 싶어요. 이제 최대한 힘에 딛고 막 터지고 그런 걸 이제 바라야 되는 그런 타입인 것 같아요. 얘가 3층에서 아마 크라켄일 텐데, 아니구나, 4층이구나. 일단 지금은 문제가 안 되나요? 또 별 수 있나요? 어떻게든 뒷골로 하긴 하는데 잘 안 되나요? 목딜이 조금 딸리니까 일단 얘 페르세우스 한번 써가지고 딜링 한번 할게요. 하나하나 썼기 때문에 아마 포도용들은 다 나가리 될 거고, 다 잡았네. 여기서 어떤 식으로 되냐면 일단은 다 목속이 이렇게 처리가 되었기 때문에 일단은 별거 없어요. 그냥 좀 최대한 드롭을 지어가지고 회복 드롭을 수급시키고요. 그 다음에 얘를 어떻게 하냐면 이걸 써요. 그 다음에 히메나 페르세우스 안 걸리기 바라면서, 예, 그렇게 하는 거죠.
축소공이 걸렸네요. 일단 바인드 회복을 하고 그다음에 이제 뗄 생각을 해야겠죠, 그치? 아이고. 이런. 했었으면 5콤 딱 조금 딱 좋았을 것 같은데. 지금 약간 삑사라서 그러니까 한 대만 더 맞고, 이게 지금 데빌러시가 아니라서 평타를 맞고 버틸만 해요. 데빌러시가 더 버티긴 하겠지만. 자, 이렇게 됐으니까 생각보다 삽질이 좀 길어지고 있는데, 잠깐만, 여기서 안 죽으면 곤란한데? 다행이네요. 일단 투웨이 같은 딜을 해가지고 딜도 잘 터졌네요. 이 정도면 아마 하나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하나 잡았고, 어차피 이제 연속 공격 당이 더 죽지 않으니까 편하게 이제, 네, 편하게 공격하면 됩니다. 아마 이거 6콤 안 돼도 죽긴 죽을 거야. 여기서는 오시를 키고요. 한 방을 노려볼게요. 가능하면 이제 트릭스터를 맞지 않는 쪽으로 생각을 하고 있는데 해봐야겠죠. 근데 좀 이게 트릭스터를 안 맞기 좀 힘들고, 아이고, 위험했죠? 아, 이게 듀크가 터졌으면 거의 한 방이었을 것 같은데, 아, 다행히 한 방이네요. 됐고, 이제 아폴론이 오는데, 아폴론에서는 이제 이렇게 오기 때문에, 일단 뭐지? 뭐 생각할 것도 없죠. 일단 버티고 봐야 되니까. 이렇게 하고 버티고. 뭐야, 벌써 마타 시작해? 야, 마타 시작하면 내가 곤란해. 여기서는 제가 선택할 수 있는 상황은 페르세우스죠. 페르세우스 써가지고 최대한 회복을 하면서 버텨보겠습니다. 아마 이거는 죽을 것 같아요. 어어어. 잠깐만, 잠깐만. 듀크가 터져가지고 간신히 위기는 넘어갔죠. 그 다음에 그냥 넵튠이나 그런 거는 일단은 지금 빗속 위주가 많으니까 대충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콤보 신경 쓰지 마세요. 그냥 최대한 딜을 많이 내세요. 많이 내고 목 한 번 더 따도 되겠네. 이렇게 됐죠? 응? 어이구. 대충 이렇게 되면은 밑에 나왔으니까 뭐 이제 회복도로 잡고 한번 가볼게요.
어우, 야야야. 하나 회복력이 좋으니까? 잠깐만. 아, 이거 약간 좀 계산이 조금 어긋난 것 같습니다. 아, 이거 한 대 더 맞을 것 같은데? <laughs> 아, 진짜 미치다, 이 족플러스. 아, 이러면 진짜 곤란한데? 일단 뭐 어쨌든 이래놓고 제가 무슨 리캐럽 한다고 깝치는지를 모르겠네. 아, 진짜 왜 그럴까요? 자, 이제 드롭은 충분하고, 원래는 이제 횡강 스타일 파티로 가는 게 제일 좋긴 한데, 약간 고민이네요. 횡강 파티를 하고 싶긴 한데 제가 횡강을 맞출 리가 없겠죠? 아닌가? 남자는 횡강이 있겠죠? 맞춰보자. 한번 맞춰볼게요. 듣구님? 코핀이 걸리고요. 그냥 나가 죽어야겠네. 오늘 사탄강님 1컨 이후로 안 걸리는 거 하네요. 아, 근데 이게 또 크리스탈 같은 이런 거 걸리면 망하는데. 하, 역시. 아, 그래도 다행히 바인드 회복은 가능하니까 일단 급한 바인드 회복부터 해볼게요. 일단 어쨌든 프리즈 블라스트는 버텼고, 일단 이건 죽겠죠?
됐어, 됐어. 이 정도면 이제 충분히 각이 나와요. 한 방에 잡힐 거야, 아마. 일단 알때 보고 간 좀 보다가, 일단 물드롭 2개고 암드롭 3개에다가 8개죠. 오늘 10일 아니면 10일 아니면은 13을 택하는 건데, 쿨하게 패를 쓰고 눌러보죠. 뭘까 이거. 다시 한번 세볼게요. 5, 8, 11. 11이니까 원래대로면 여기 4개 이렇게 위에 해가지고 이렇게 하는 건데, 방법을 좀 약간 어렵네요. 그럼 여기다 3개 놓고 여기 4개 놓으면은 1개 남는데, 머릿속으로 좀 약간 생각을 많이 해야 될 것 같네요. 손가락만 빠르면은 가능할 것 같아요. 해볼게요. 네, 뒷구 터져가지고 아마 가능할 것 같아요. 예, 어떻게든 해가지고 <laughs> 느릿느릿하지만, 예, 이희찬님이 요청하신 오시리스 넣은 파티로 머큐리를 클리어했습니다.